주전들이 많이 빠진 샬럿. 훈바신이 경기장을 찾았네요. 살라운에게 오픈 찬스입니다. 베이스라인 파고드는 타운스. 비슷한 위치에서 또 열렸습니다. 3점엔 3점으로 응수하는 타운스죠. 공격이 답답한 뉴욕인데요. 심슨이 빠르게 림 어택 시도합니다. 페인이 속공 3점을 던져보네요. 맥브라이드의 3점까지 터지며 동점. 다시 3점포로 도망가는 말벌 군단이죠. 브런슨이 나서봅니다. 이제는 역전 찬스인데요. 2쿼터 막판 어이없는 실책. 그린이 터프샷을 작렬시키네요. 밀러에게 전달하는 미치치. 밀러가 고공을 지배합니다. 파고들다 연결하는 브런슨. 비슷한 양상으로 전개되죠. 3쿼터 막판 결국 리드 잡는 샬럿. 스크린 받은 밀러가 던져봅니다. 수비 성공한 뉴욕은 속공이죠. 이거 들어가면 다시 2점 차. 말벌 군단은 쫓아갈 수 있을지. 여전히 6점 차입니다. 브런슨의 자유투로 결국 뉴욕이 승리하네요. 애틀랜타에게 패했던 클리블랜드. 오늘 매군단을 또 상대하게 됐습니다. 슛감을 확인해보는 갈랜드죠. 코너에서 미친 샷까지 작렬시킵니다. 오늘 영의 패스는 어땠을까요?
For these Cavs, and here's
수비에서도 활약해주는 갈랜드. 베이스라인 쪽으로 들어가는 헌터죠.
Tucker with his baseline pop shots.
이번엔 돌아서며 던져봅니다. 묵직하게 밀어붙이는 모블리. 골밑을 지배해버리는군요. 갈랜드가 던져 올린 공. 하지만 리드는 애틀랜타죠. 갈랜드와 모블리의 호흡입니다. 어그로 끌고 제대로 빼주는 영. 모처럼 미첼이 3점포를 가동하네요. 딥 3 시도해보는 갈랜드. 이제는 턱밑까지 쫓아온 클리블랜드인데요. 모블리의 골밑 덩크까지.
Picture of his teammate as he goes up.
하지만 매군단의 showtime도 있습니다.
We got the replay. Check it out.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죠?
Johnson had 20 points.
영의 센스 넘치는 패스까지. 점수차가 다시 벌어졌죠. 중앙 침투 시도하는 헌터인데요. And one을 사냥하는 헌터.
Onyeka for the jam, and this puts Atlanta up by 29.
그리고 오콩호도 하나 보여줍니다. 또 이겨버린 애틀랜타.
top에서 외곽 포지션하는 머레이. 웰스가 catch and shoot을 시도합니다. 4점 플레이 완성. 머레이 공을 쳐낸 모란트죠. 맥컬럼이 붙어보는데요. 소용없었습니다.
Interesting from Ja Morant. He's able to coming down off a jump.
턴오버를 만회하고 싶은 머레이.
There as he did.
하지만 또 뺏기고 맙니다. 뒤늦게 쫓아가 보는데요. And one만 헌납하네요. mismatch를 활용하는 알다마.
Second chance, nice
Reverse 덩크를 작렬시켜버립니다. 45도 지역에서 조준하는 머피. 아직 점수는 비슷한 두 팀이죠. 모란트가 제공 능력을 과시합니다.
that they do. That means that others.
스크린 받은 머레이가 그대로 올라가죠. 이번엔 펠리컨스의 속공 찬스. 모란트를 놓쳐버린 뉴올리언즈네요. 하늘에서 날아와 림을 파괴합니다.
But you see here off the offensive rebound, look at the setup.
맥컬럼을 공략하는 웰스. 가볍게 집어넣네요. 시간이 없자 그냥 던져보는 머피. 이번엔 공중을 지배해버리는 머피죠. 점수는 12점 차. 모란트가 파고듭니다. 추가 자유투 적립.
He does one for Misi.
머피가 추격 의지를 드러내는데요. And one을 만들어냈죠. 머레이를 달고 들어갑니다. 재직주의 alley-oop. 맥컬럼이 deep한 곳에서 던져보네요. 여전히 12점 차. 힘으로 이겨내는 잭슨 주니어.
Double digit.
달리면 뚫립니다. 결국 승리한 곰군단.
You see this, Morant.
공수양면에서 활약해준 모란트. 베이스라인 침투하는 카터 주니어. Give and go 시도하는 바그너죠. 윌슨의 deep three로 앞서가는 브루클린. 이번엔 존슨이 파고듭니다. 비타지에게 떡블락. 바그너의 step back 3 시도. 좋은 커팅과 좋은 패스죠. 6점 차 리드. KCP가 환상적인 scoop shot을 던지네요. 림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슛 fake 주며 주춤하는 밀튼. 기어이 and one을 만들어내죠. 경기가 잠시 중단된 상황인데요. 블랙의 공을 가져가려던 시몬스. 석스가 나타나 시몬스를 막아섭니다.
시몬스와 석스에게 더블 테크니컬. 줄 곳을 찾다 그냥 던져보네요.
He's going to try it deep the line. They're now 9 of 10 in this game.
존슨이 빈틈을 잘 파고들었죠.
Johnson right to the rack.
이번에도 deep 3인데요.
What we've seen a lot of frustration. Deep.
3점포가 터지기 시작한 올랜도.
Caldwell Pope, three straight away.
후반에도 슛감은 계속될지.
He's feeling it. Out to Suggs.
KCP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ow in the corner, Caldwell Pope, not another one.
이거 들어가면 20점 차죠.
Suffocating defense. Now Suggs in the corner. Good look. Three is up.
3점슛 콘테스트에 무너지는 브루클린. 형 바그너가 다실바를 받네요.
We're still in the third quarter. Wagner up.
Alley-oop 덩크.
He'll catch, he'll finish.
브루클린은 퇴색이 짙어졌습니다.
Milton goes around and they force
추격을 위해선 양궁부대는 필수죠.
back in the corner. Three is up. Such a great ball handler.
하지만 비타제가 벽을 세워버립니다.
That's rejected.
이번엔 윌슨의 시도.
Jalen Wilson.
환상적인 behind back 패스죠.
Oh, nice behind the back.
한 명 속이 후 들어갑니다.
Emotions will be Houston.
올랜도의 3점은 식을 줄 모르네요.
He'll try a three. 7 seconds left.
결국 마지막 샷까지 성공.
Joseph, he's going to try a deep three.
랜들이 주춤하다 던져보네요.
And I think some of it has to do with the timing of the trade as Anthony Edwards gets their second three.
에드워즈는 코너에서 올라갑니다. 깨끗하네요.
As you're approaching the quarter pole of the NBA season.
코피의 catch and shoot 시도. 파고들다 돌아서는 에드워즈. 스무스하군요. 하든의 포켓 패스. 주바치가 날아오릅니다.
Zubac having a
받자마자 빠르게 던져버리는 알렉산더 워커. 장군멍군 하든도 3포인트죠. 림 안쪽으로 통과. 리드가 역전을 노리는데요. Putback 득점. 수비까지 해낸 알렉산더 워커. 공수 양면으로 활약합니다. 이번엔 찬스까지 만들어주네요. 고베어의 림 파괴.
there's the
10점 차로 벌어진 양팀. 리드의 패스가 안일했죠. 하든이 침착하게 올라갑니다. 이번엔 베이스볼 패스.
Walker today acknowledged that speaking up is new for Edwards, and the team knows
주바치의 성장은 놀랍습니다. 코피에게 찔러주는 하든. 많이 좁혀진 점수차인데요. 스크린 활용해보는 에드워즈. 하든 위로 유유히 꽂아버리네요.
call.
고베어를 공략해보는 주바치. 넘어섭니다. 이거 성공하면 1점 차죠. 디빈첸조가 스텝을 밟아보지만 리드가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And one 마무리.
Now making a play on the offense.
동점을 노리는 클리퍼스죠. 바툼의 3포인트. 시간이 없는데요.
다시 벌어지고만 점수차. 포터가 1대1을 펼칩니다. Step back 점퍼. 농구도사란 이런 거죠. 휴스턴 시절로 빙의합니다. 4점 플레이를 꽂아 넣으며 역전 성공. 하지만 실수가 나오고 마는군요. 다시 리드를 원하는 앤트맨. 역전 미네소타. 대단합니다. 하든이 동점을 노리는데요. 하지만 리바운드를 뺏기며 미네소타 승. 19경기 연속 20플러스 득점을 기록합니다. 3점으로 동점을 만드는 커닝햄. 할리버튼은 deep 3를 노립니다. 수비수 둘 사이로 바운스 패스. 넘어지면서 오픈 찬스가 났죠. 해리스가 contact을 느낍니다. 동점에 and one. 파상 공세를 펼치는 디트로이트. 아이비의 마무리입니다. 맥코넬이 paint zone 안쪽까지 이동하죠. 점퍼 성공. 듀런을 놓쳐버린 인디애나. 계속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인디애나도 속공 찬스인데요. 터너는 잘 제쳤지만 따라오는 퍼피는 보지 못했죠. 아이비가 스틸에 성공합니다. 상당히 많이 벌어진 점수차. 아이비가 밖으로 빠지며 올라갑니다. 듀런에게 찔러주는데요. 해리스가 과감하게 침투합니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이번엔 쇼타임이죠. 하지만 미스한 듀런 다시 잡았죠. 점수차가 20점대로 진입합니다. 점프볼 상황인데요. 토핀이 반칙까지 얻어내며 3점 플레이 완성. 인디애나는 추격할 수 있을지. 100점 고지를 노리는 커닝햄. 맥코넬이 파고듭니다. 듀런에게 잘 연결됐죠. 완벽히 무너져버린 인디애나. 정신을 못 차리네요. 공룡군단이 마이애미 홈을 방문했습니다. 7점 차로 앞선 공룡군단. 히로가 3점으로 따라갑니다. 러브가 멀리서 역전을 노리는데요. 히로의 putback 득점. 다시 리드를 원하는 토론토죠. 하케즈가 토네이도를 시전합니다. And one까지. 수비수 한 명 제대로 날려보냈죠.
아데바요가 3점 라인부터 파고듭니다. 반칙까지 얻어내네요.
Oh, he
히로가 잘 찔러줬죠.
able to finish in traffic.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버틀러.
Strong finish.
아직 점수는 비슷합니다.
RJ, he's going to
버틀러가 코너에서 3점을 노리네요. 정확합니다. 뱀의 리드 패스가 정확하게 연결됐죠.
Rebound looking long for Butler.
가운데로 파고드는 히로. And one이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That helps. The bounce, the bucket.
시간이 없자 혼자 해결해봅니다. 역전 마이애미. 버틀러에게 슬쩍 떨궈주네요. Two-hand slam. 뱀이 rim attack을 시도합니다.
Shot clock at 4. Bam
제대로 림을 파괴해버렸죠. 분위기가 뜨거워진 마이애미. 히로의 3점까지. 그래도 다시 쫓아온 공룡군단입니다. 코너에서 catch and shoot 노리는 히로. 이번엔 반대편에서 하케즈죠. 깨끗합니다. 0점 조절하는 하케즈 주니어. 양궁부대를 소환해버리는 마이애미죠. 순식간에 점수는 13점 차. 또 and one 정리. 3쿼터 막판 제대로 당한 토론토인데요. 로지어가 받자마자 던집니다. 100점 고지를 넘어서네요. 4쿼터에도 슛감은 계속됩니다. 또 적중시키는 로지어. 토론토는 쫓아갈 수 있을까요? 하지만 로지어가 미쳐 날뛰죠. 감 제대로 잡았습니다. 아직 13점 차. 토론토도 100점 고지를 노리는데요. Shot clock 2초 남은 상황이죠. 버틀러도 하나 던져보네요. 또 도망가는 마이애미. 시간이 없는 상황. 멘탈을 파괴합니다. 버틀러가 냅다 던져버리는데요. 아데바요가 따내며 트리플 더블을 완성합니다. 축하받는 아데바요. 오늘도 등장한 유니콘. 라빈이 기습적으로 파고듭니다. 부체비치를 제치고 들어가죠. 환상적인 페이크. 이번에도 침투하는 라빈. 10점 차로 리드 중인 보스턴인데요. 테이텀의 3점포가 가동됩니다. 그런데 순식간에 따라온 황소군단. 분위기를 완벽히 반전시킵니다. 하지만 만만치 않은 보스턴의 반격. 결국 원점에 역전까지 맞아버리죠. 유니콘을 마주한 라빈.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갑니다.
Paint zone 공략하는 테이텀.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이번엔 외곽에서 조준하는데요. 아직 알 수 없는 승부. 장군멍군 3점포가 터집니다. 프리시즌 P가 가동되나요? 깨끗합니다. 코너에서 역전 노리는 THT. 브라운이 스크린 받고 들어갑니다. 스미스에게 in your face를 작렬시키는 파이널 MVP. 분위기가 한층 더 뜨거워졌습니다. 다시 동점을 노리는 시카고죠. 심상치 않은 슛감인데요. 계속 넣어버립니다. 이번엔 deep 3. 시간이 거의 다 떨어진 상황이죠. 아직 3점 차인 두 팀. 슬램덩크. 이거 들어가면 큰데요. 결국 보스턴이 원정 경기 승리를 따냅니다. 엣지 있게 전달하는 르브론.
Reaves for three.
SGA가 파고듭니다. 공을 놓치고만 리브스. 완벽한 속공 찬스죠. 예리하게 침투하는 SGA. 크넥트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입니다.
See the Jazz in a couple of nights.
이번엔 반대편 코너를 본 데이비스.
Knecht, that's his deepest.
아직 리드는 썬더. 위긴스가 2 for 1을 시도하네요. Top에서 스크린 받은 디러셀.
D'Lo stops and pops from straight away.
르브론과 1대1을 시도하죠. 막는 선수가 없자 그냥 던집니다. 타이밍 뺏고 파고드는 SGA. 좋은 집중력까지. 아직 근소하게 앞선 오클라호마. SGA의 kill 패스네요. 이번엔 step back 점퍼 시도. 하지만 역전당하고만 썬더죠. 2쿼터 마지막 공격인데요. 돌트에게 넘겨주는 SGA. 이번엔 제이덥에게 뿌려줍니다. 본인이 직접 파고들며 9점 차를 만드네요.
That was Shai who brought Davis.
분위기 반전을 노리는 레이커스.
Now D'Lo lob it to LeBron.
크넥트에게 잘 연결됐죠.
Nice gets it to Knecht. Eating that one.
레이커스의 파상 공세.
Knecht's going all the way.
동점이 되어버립니다. 대폭발하는 크넥트.
He won't miss this one.
결국 역전을 허용했지만 다시 동점을 만들죠. Shot clock 다 떨어진 상황.
Russell's open. Boy, he had time.
갑자기 디러셀이 터져줍니다.
Shoot, two in a row.
Easy layup을 놓쳤지만 아직 승부는 알 수 없는 상황인데요. 비슷한 위치에서 코너 3. 조가 과감하게 던져봅니다.
On the bench and foul trouble. And
가랑이 패스를 선보이는 데이비스. SGA가 공격 리바운드를 따냈죠.
misses. SGA
하텐슈타인을 농락하는 크넥트.
Hop back has Hartenstein
이제 2점 차인데요. And one을 적립합니다. 썬더의 에이스는 해결해줄까요?
SGA time pulls.
어이없는 실책까지 나오며 패하고만 레이커스. 3점포로 포문을 여는 앨리스. 압디아의 식도 패스죠.
Nice find, Kamara.
Loose ball을 악착같이 타낸 에이튼. 사보니스에게 오픈 찬스네요. 코너에서 3점을 노립니다. 과감한 침투가 좋았죠. 또 하나 더 쏴보는 사보니스. 반토는 상당히 저돌적이네요. 허더의 오픈 3인데요. Hustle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이번엔 포틀랜드의 속공 찬스. 경기가 뒤집혔죠. 하지만 다시 역전시키는 킹스. Outnumber 상황의 포틀랜드. 압디아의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50점 고지를 노리는 크라우더죠. 압디아는 60점 고지를 노립니다. 슛감을 이어나가보는 압디아. 공이 에이튼에게 연결되어 버리네요. 이젠 16점 차가 되어버렸습니다. 3점까지 꽂아넣으며 80점 고지 점령. 뭔가 맥이 없어 보이는 킹스인데요. 계속 외곽포를 터트려주는 포틀랜드. 샤프가 토네이도를 시전하네요. 스크린 받은 몽크가 의지를 보입니다. 초집중해서 던지네요. 하지만 여전히 15점 차. 패색은 점점 짙어져가죠. 몽크가 코너 3도 적중시키지만 따라잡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26득점을 기록한 에이튼.